안녕하세요, 빠이타이입니다. 바깥바람으로 느껴지는 치앙마이. 이거 꿈은 아니겠죠? 집 근처 세븐이 새로 생겼다고 해서 편의점 털러 갑니다. 반달살기 하면서 필요한 것은 이곳 세븐에 다 있어요.
계산.
모닝커피는 기본이죠?
아로이.
한국 매운 소스라 하면 고추장인가요? 태국 편의점에서도 취향에 따라 고를 수 있네요.
봐. 이것 봐. 너무 작지? 아, 귀여워.
국물 내는 고체 육수 똠얌맛 사이즈 귀엽네요. 다 맛있어 보여서 하나만 고르려니 너무 어려워요. 우유맛 롤케이크 당첨! 우리나라 돈 사백 원 정도 되네요.
하나 먹어.
아침에 커피, 식빵, 잼이면 든든해요.
빵도 하나 더. 아, 너무 편해. 팔백 원이니까 엄청 작네. 아, 이거 찍어 먹는데 진짜 맛있는데. 다 미니 미니. 근데 가격도 되게 저렇게. 팔 밧이니까 지금 시세로 하면은 십 밧에 한 삼백칠십 원, 삼백 원?
멀리서도 반짝이는 익숙한 초록병. 복숭아, 포도, 딸기 여러 가지 있네요. 분명 몇 개 안 샀는데 언제 다 찼지? 이만 원으로 딱 필요한 것만 샀어요. 치앙마이 반달살기 시작!